삼공칠공 티아이가 나오는 시대에 지금 에이엠디 씨피유 초창기 모델이 왔네요. 네, 컴퓨터 포맷하러 오셨습니다. 사양 한번 볼까요? 네, 에이엠디 싱글 코어 램 이 기가, 하드디스크 백육십 기가, 그래픽카드 팔천육백 지티. 네, 이거 윈도우 텐 안 깔려서 윈도우 칠로 포맷했습니다. 손님이 사무용으로 사용한다고 하셔서 수리해 드렸습니다. 네, 인터넷 한번 띄워볼까요? 네, 뭐 나름 네, 뜨기는 뜨네요. 네, 인터넷 검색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뭐 간단한 문서 작성하고요. 네, 이천팔 년식입니다.